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216장 찬송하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어떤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 또 새벽 민명부터 황혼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의 돕는 손이 함께 하셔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은혜 입혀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굽이굽이 주의 성령께서 늘 선하고 아름답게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며 살도록 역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라고 말씀하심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종이 강단에 섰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5절로 13절까지 받들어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셔서 은혜롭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시작을 결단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 특징 중 하나가 결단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삶에서 벗어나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결단하지 못한 사람은 수많은 기회를 놓쳐버리기 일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로마 백부장의 하인 중 한 사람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던 로마 백부장은 그동안 수많은 방법을 동원하여 고쳐보려고 아주 수고하고 노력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이때 희소식이 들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병고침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백부장에게는 체면이 장애물이었습니다. 이래봬도 내가 로마 백부장의 장교인데 어떻게 갈릴리 나사렛 목수 아들 예수를 찾아가서 내 사정을 말한단 말이야 하고 그 체면이 그를 붙잡았습니다.
이때 백부장은 예수님 앞으로 나가 자신의 집의 하인을 고쳐달라고 하는 결단을 내립니다. 여러분, 결단은 기적의 문이 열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단할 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제가 1990년 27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결혼하고 그 이듬해 27의 교회를 개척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요즘 27 정도 된 청년들을 보면, 야, 내가 저 나이에 십자가를 걸어놓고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교회를 개척했던 일이 문득문득 생각이 납니다. 서울에 아무 아는 사람이 없이 교회를 세웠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마음속에 1000번제가 생각났습니다. 그때는 1000번 헌금 봉투가 기독교 백화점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한 것이 통용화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내 마음속에 한 번제를 하루로 계산하여 1000번제를 1000일로 계산하여 기도하면 되겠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개척교회를 일으켜 세워줄 것 같다. 그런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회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제가 아는 많은 목사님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감동을 받았는데 어떻게 좀 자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100명이면 99명이 다 1000번 기도하면은 목회 안 된다는 거예요. 야, 왜 나는 그렇게 감동을 받았는데 선배 목사님들은 1000번 기도하면 목회 안 된다고 할까? 기도하면 하나님 도와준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에게 마지막 전화했습니다. 이분도 하지 말라면은 하나님 뜻으로 알고, 이분이 하나님의 감동받은 걸 하라고 하면 하나님 뜻으로 알겠습니다 라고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남전사님의 감동을 받았으면 그렇게 하세요 그래요. 아, 그래. 저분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딱 교회 개척하고 난 다음에 3개월 만에 1000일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1990년 7월 15일이 주일입니다. 7월 15일부터 2년 8개월 정도 되는 시간을 딱 정하고 그 다음에 1000번 전단지 5만 장을 찍었습니다. 돈이 없지만 인쇄소 가서 그것을 찍어가지고 낮에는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문틈에, 그 다음에 길거리에서 우리 성도교회가 1000번 기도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7가지를 정하고 밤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결단할 마음을 주셨고 그 1000번 기도하면서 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내 평생 귀신을 쫓는 것도 처음이었고 병든 자 고친 것도 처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희한한 방법으로 교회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때 한 50명 정도 하나님이 교회를 모아주셨는데 30평에 한 50명 모이니까 교회가 좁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재정도 주시고 일꾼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더 큰 예배당으로 옮겼던 그런 목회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때 결단하지 않았으면 저는 서울에서 목회를 접어야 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늘 마음에 이렇습니다. 무슨 일 할 때 할까 말까 할까 말까는 인생길 베린 것입니다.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신 것을 제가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결단하면 돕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십니다. 제가 밤에는 새벽 2시까지 기도했습니다. 저녁 9시 시작하면 보통 12시 마치고 또 새벽에 저녁에 기도에 나오신 분들 또 차량 운행해 주면은 집에 오면은 2시 정도 됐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또 새벽 4시 또 반에 또 차량 운행에 나가고, 그래서 낮에는 쪽잠을 자고 그래도 결단했으니까 낮에는 또 전단지 돌리면서 전도지 돌리면서. 근데 제가 우리 고등학교 때 은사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여자 선생님인데 그분이 집사님이셨습니다. 군의관 집사님이셨는데 그분이 시영아파트 사셨는데 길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많이 저에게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 야, 결단했더니 우리 고등학교 수학선생 은사님을 만나고 그분이 굉장히 재정적으로 저에게 힘이 되어주고 굉장히 목회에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결단하지 않았으면 바로 코 옆에 사는 시영아파트 집사님을 못 만났을 것입니다. 결단했더니 돕는 그분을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결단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나와 고쳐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7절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백부장은 할렐루야, 기도 응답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백부장은 자신에게 있는 믿음을 동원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8장 8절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아멘. 그러면서 마태복음 8장 9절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면 가고 저더러 오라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면 하나이다. 나도 내 병사들 오라면 오고 병사들 가라면 가는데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병이 나가라면 거리와 시간과 상관없이 멀리 떨어지는 내 집의 하인의 병이 나갈 것을 나는 믿고 있습니다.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창조적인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셨습니다. 그리고 칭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본백성들 중에 이렇게 큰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는데 이방인 로마 백부장들과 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백성들보다 더 큰 믿음을 가졌다고 주님이 그의 믿음을 감탄하시고 칭찬하셨습니다. 이 새벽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시고 칭찬하실 만한 신실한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도 상관없습니다. 전쟁도 상관없습니다. 기근도 상관없습니다. 핍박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나와 여러분의 열정은 그 어떤 것도 접을 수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단하여 나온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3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2021년을 마무리 지으시면서 새로운 새해를 향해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까지 살아온 것, 버리지 못한 것 버리기로 결단하십시오. 결단이 곧 회개인 것입니다. 결단하면 주님이 버리도록 도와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내 인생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비전 주십시오. 표대 주십시오. 꿈을 주십시오. 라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다 보면 오늘보다 더 진보된 신앙의 열매를 얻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로 믿습니다. 결단은 살아있는 신앙인의 증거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로마 백부장이 주저주저하지 않냐고 결단하여 주님께 나올 때 예수님께서 가라, 네 하인이 고쳐졌다 라고 선포할 때 그 시로 하인이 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들이 할까 말까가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수많은 방법으로 역사한 줄로 믿습니다. 2021년도 뒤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고 부끄럽고 누추한 것이 많았습니다. 옛사람을 잘라버리기로 더 결단합니다. 더 버리기로 더 결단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2022년도 새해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또 결단합니다. 새해의 꿈을 주시옵소서. 새로운 생각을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새로운 비전을 갖게 이 새벽에 역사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마음의 소원 담아 귀한 예물들을 봉헌합니다. 그 예물 속에 담긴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들으시고 이 땅에 머무른 동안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멋지게 쓰임받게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